200만 명이 강 앞에 섭니다. 우기로 범람한 요단강, 폭은 무려 1km. 맞은편 언덕엔 여리고성이 보입니다. 지금이 가장 위험한 순간이에요. 도강 중인 군대는 가장 취약하니까요. 하지만 이날 세상이 본 적 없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요단강, 이름은 유명하지만 실은 큰 강이 아니에요. 길이 360km, 평소 강폭은 30m에서 40m 정도죠. 그런데 지금은 우기예요. 곡식 거두는 봄철, 홍수 시기였어요. 요단강이 언덕까지 넘쳐서 폭이 200m에서 1km까지 넓어졌어요. 수심도 평소엔 1m에서 3m 정도지만 지금은 훨씬 깊었죠. 이스라엘은 여리고 맞은편 요단 동편 싯딤에 진을 쳤어요. 강 건너편엔 여리고성이 버티고 있었고요. 군대가 가장 취약한 때가 언제일까요? 바로 강을 건널 때예요. 고려시대 강감찬 장군을 아시나요? 거란군이 후퇴할 때 강을 건너는 순간을 노렸어요. 도강 중이던 적을 공격해서 대승을 거뒀죠. 그렇다면 여리고는 왜 도강 중인 이스라엘을 공격하지 않았을까요? 이스라엘이 자신들을 칠 거라는 걸 알고 있었는데 말이에요. 첫째, 그들은 이미 무너져 있었어요. 요단강이 갈라진 소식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더라고 성경은 기록해요. 공포에 질린 군대는 제대로 판단할 수 없어요. 둘째, 전술적 선택이었어요. 여리고는 높은 곳에 위치한 견고한 이중성벽 도시였어요. 농성전을 하면 승산이 있다고 생각했던 거죠. 실제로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았다면 여리고는 난공불락이었을 거예요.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앞장섭니다. 백성들은 숨죽여 지켜봤죠. 제사장들의 발이 요단강 물에 닿는 순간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강물이 멈춘 거예요. 홍해가 갈라진 기적과 비슷하지만 이번엔 다릅니다. 홍해는 바다였지만 요단은 강이에요. 강은 끊임없이 물이 흘러내리잖아요. 이스라엘이 건너는 지점만 멈추면 어떻게 될까요? 강 옆으로 물이 범람해서 더 위험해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기적은 언제나 완벽해요. 요단 강물이 멈춘 것뿐만 아니라 흘러내리던 물들이 저 멀리 상류로 쌓이기 시작했어요. 아담성읍 변두리까지요. 아마 그곳에 분지 같은 넓은 곳이 있어서 물을 가둘 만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이 건너는 곳은 완전히 말랐어요. 마른 땅처럼요. 200만 명이 무사하게 요단강을 건넜어요.
노인들, 아이들, 임산부들, 가축들까지 모두요. 한 사람도 빠짐없이 안전하게. 여호수아는 이 순간을 잊지 않기로 했어요. 12지파에서 대표를 한 명씩 뽑았어요. 그들에게 말랐던 요단강에서 큰 바위를 하나씩 가져오게 했어요. 12개의 돌을 모아 일종의 기념비를 만든 거예요.
너희 자손들이 물을 때 이렇게 말하라. 이스라엘이 이 요단을 건널 때에는 땅이 말랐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요단물을 너희 앞에서 마르게 하사 너희를 건너게 하셨느니라.
하나님의 기적을 영원히 기억하라는 의미였어요. 40년 만이에요. 40년 전 그들의 부모 세대는 홍해가 갈라지는 기적을 봤어요. 그리고 이제 새 세대는 요단강이 멈추는 기적을 봤어요. 똑같은 하나님, 똑같은 능력이세요.
너희 자손들에게 이르기를 이스라엘이 마른 땅을 밟고 이 요단을 건넜다 하라.
드디어 이스라엘이 약속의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40년의 광야 생활이 끝났어요. 새로운 시작이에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